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 시청자 질문이 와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좀 그 오른쪽 그 센터에 있는 카메라와 우측에 있는 카메라가 몇 개가 좀 추가가 됐죠. 그래서 좀 있어 보이려고 좀 몇 개 좀 추가했습니다. 좀 혼란스러우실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좀 그 개편을 좀 해가지고 좀 지루함을 좀 덜하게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음악 소리 너무 커서 약간 줄이면서 은은하게 들릴 정도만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시청자 질문을 주신 부분은 어떤 거였냐면요. 이제 토질 및 기초기술사 서브노트의 185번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이게 이제 폐색 효과입니다. 폐색 효과, plugging effect인데, 폐색 효과라는 것이 이제 지지층에 타입된 계단 말뚝 같은 경우, 계단 말뚝은 뭐 밑에 뚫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내부면과 그 흙이 이제 채워져서 그 마찰로 인해서 말뚝 선단이 폐색되면서 선단 지지력이 이제 증가되는 그러한 현상을 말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폐단 강관 말뚝과 계단 강관 말뚝이 이제 말뚝 직경과 근위 깊이의 어떤 비와 N치와 N값과 이제 그 선단 그 지지력 QP, 그러니까 단위 면적당 선단 지지력을 나타내는 그런 QP에 대한 그 그래프로 나타내지게 되는데요. 어찌됐든 이제 말뚝 지지력의 기초 추정공법에 몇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몇 가지가 있고, 우리 NJS님께서 주신 <clears throat> 질문은 이 N치가 이제 30 이상인 부분과 그리고 이제 30 미만인 경우에 이제 같은 공식이 있는데 이게 맞는 것이냐. 그래서 아, 이거 맞습니다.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제 그 QP 값이 D분의 LB 값에 이제 상관없이 왜 같은 공식이 되는데 굳이 이제 구분을 할 필요가 있느냐, 이 내용하고요. 그래서 어디 출처인지 뭐 말씀을 물어보셔서 문자는 이제 일단 드렸는데, 요거 관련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말뚝 지지력 기초를 이제 추정하는 방법이 이제 몇 가지가 있게 있습니다. 정역학적 지지력 공식. 잠시만요. 요거를 잠깐 꺼보고요. 요거를 켜겠습니다. 이렇게 켜서 이 말뚝에 대한 어떤 지지력 공식, 말뚝 기초의 지지력에 대한 추정 방법이 정역학적 지지력 공식이 있고요. Q는 QP 플러스 QS, 뭐 선단하고 주면으로 되겠죠. 그래서 QPAP 플러스 시그마 FSAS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요거는 이제 단위 면적당 어떤 선단 지지력과 이 선단 부에 있는 단면적, 그리고 요거는 서라운드 된 그런 FS 주변 마찰하고 요거는 그 이제 주변 장이 되겠죠. 파이 DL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톤으로 지지력으로 나타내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QU 값을 이제 이런 현장 시험 결과로 나타낼 경우는 SPT가 있고 CPT가 있고 이제 pressure metal test, slab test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연안반에 근입된 이제 어떤 강관 말뚝 선단 지지력을 나타내는 부분하고 암반 근입의 어떤 현장 타설 콘크리트 파일 지지력으로 이렇게 나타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 이제 질문하신 내용에 대한 부분은 이제 SPT 요쪽에 이제 가까운 내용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극한 지지력을 정역학적 그 극한 지지력을 나타낼 때 M과 N60-라고 해서 이제 N60은 이제 그 N 값의 실측한 측정치의 60%만 적용하게 되는데요. 그 60%에 대한 거는 이제 유효 상재압, 어떤 말뚝 지반의 어떤 유효 상재압에 대한 부분, 요 상재압에 대해서 이제 어떤 그 수정 보정치 correction을 이렇게 때린 겁니다. 그래서 0.77 로그 시그마 V 다시분의 20으로 이제 나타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60을 곱해서 수정 N60 다시를 이제 곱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현장 시험 결과를 하게 되는데, 타입 말뚝 경우는 M 값을, 요 M 값을 30에 D분의 LB 요 값으로 나타내고 이제 300보다 작거나 같을 때 막 하고 M 곱하기 N60 다시 요 값이 이제 15,000 킬로파스칼보다 이제 작거나 같다고 이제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N60이 최대 뭐 커도 50도보다는 크진 않잖아요. 그래서 50 곱하면 이제 15,000 킬로파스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N 값이 이제 요 N 값이 2일 때는 이제 60% 적용하는 부분은 요것도 이제 N이 2가 적용됐을 때는 이제 요게 이제 50이면 거의 100%가 맥시멈이잖아요. 그거보다 작거나 같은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현장 타설 콘크리트 말뚝이 이제 CPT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QP가 QC하고 같고 FS가 QC하고 같다. 그래서 요 내용하고 이제 max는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PMT는 이제 pressure metal test 이렇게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렇게 이제 그 계산하는 식으로 한번 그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계산하는 식으로. 그래서 요게 이제 그 아까 그 값을 넣는데 이제 sand 지반하고 clay 지반하고 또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이제 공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번 가정을 해본 거예요. sand 지반이 NT가 15이고 이제 GL은 이제 마이너스 2m 정도의 이제 그 ground water level 지하수위가 있고, 강관은 이제 파이 400짜리로 이렇게 계단 말뚝이겠죠. 그래서 요걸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5m, clay 5m, N은 10, 그리고 3m, sand, N은 이제 40 이렇게 가정을 했고, 이제 수중 단위, 수중 단위 중량은 1톤, 수변 단위 중량은 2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요거 수중 단위 중량도 가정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말뚝에 대한 선단 유효 상재압을 이제 어떻게 결정하느냐, 선단 N치로 보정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아까 그 유효 상재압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게 이제 물 위쪽은 이제 감마 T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2m, 2m 곱해 2톤을 곱해주고요. 3m에 대해서는 이제 1.0에서 감마 서브를 곱해주게 되겠죠. 그리고 5m 쪽은 이제 0.8, 수중이니까요. 다 수중이잖아요. 그 밑에는. 그리고 이제 3m 요거는 요거에다가 이제 1.1 요거를 이제 곱해줬더니 14.3톤 per 제곱미터가 나왔고, 이 이제 correction N치에 대한 그 유효상재압에 대한 고려를 하면서 이제 선단 N치를 이제 보정한 부분은 이제 CN 값은 0.77 로그 20 나누기 이제 시그마 V 다시잖아요. 그러면 요게 이제 14.3이 요걸 넣어주면 0.88이 나옵니다. 그래서 수정 N 다시는 CN 곱하기 N으로 나타나면 0.88 곱하기 40이면 35가 나와요. 이게 왜 이걸 구했냐 하면 이제 선단에 대한 이 N치에 대한 보정값을 넣는 거거든요. 요게 요 값을. 그래서 30 곱하기 30 곱하기 4분의 파이 D제곱 0.4 요거죠. 0.4 요거 0.2 파이 DL로 나타내게 되겠는데, 이제 15 N치가 15타일 때는 이제 5m, 40인치일 때는 3m. 이게 샌드입니다. 샌드에 대한 부분, 요 샌드. 그다음에 클레이는 요겁니다. 클레이는 0.5 곱하기 NC, NC가 이제 10, 10이 되겠고요. NC가 어디 있습니까? NC. N 값을 대해서 이제 요거 10이잖아요. 요거 10, 클레이. 그리고 이제 파이 DL, 파이 DL, L은 이제 요 5m. 그래서 주변장을 곱한 거예요. 요거는 주변장 FS를 구하는 부분이죠. 요게 선단이고요. 요게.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212톤이 나왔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요거하고, 아니요, 죄송합니다. 그 지금 여기서 질문하신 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상관없이 이게 이제 어떻게 그 D분의 LB 값이 아니, QP 값, 그러니까 단위 면적당 선단 지지력이 D분의 LB 값에 어떻게 상관없이 같은 공식으로 이렇게 굳이 나타낼 수가 있느냐. 근데 이게 이제 좀 약간 제가 질문이 약간 이해는 좀 안 됐었거든요. 안 됐는데 이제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제 그림이 있잖아요. 그림이 어떤 그림이 있냐면, 잠깐만요. 빼고, 그림이 이제 그 폐단 말뚝하고 계단 말뚝하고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나타내는 그림이 어떻게 있느냐면, 요렇게 있고, 요렇게 이제 그림이 이렇게 나타내는 그림이 어떻게 있냐면, 요게 이제 그 10, 20, 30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n 값에 대한 이제 QP, n 값에 대해서 n치에 따라서 이제 그 선단, 그 뭡니까? 단위 면적당 선단 지지력을 나타내는 거고, 요거 이제 D분의 LP로 나타내는 건 뭐냐면, 요렇게 어떤 그 강관의 직경이 있고, 요 부분이 이제 어떤 근입된 깊이가 있는데, 근입된 깊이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전체 극한 지지력, primary는 이제 극한 지지력이 아니고 선단 지지력이 이제 QP, 그 다음에 AP로 나타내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근입된 그 흙이 차 있는 부분의 어떤 그 근입 깊이를 이제 LP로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지층의 이제 근입 깊이죠. 지지층의 근입 깊이. 그래서 이게 이제 폐색이 얼마나 됐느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데, 이제 요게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어느 정도 이제 요렇게, 아니 잠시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이제 그, 자, 이제 좀 제가 문헌을 좀 볼게요. 문헌을 보면서 이제 하는 것이 그래도 좀 낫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요 M, 이게 이제 M 값인데 이제 요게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에서 쭉 커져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이게 이제 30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이제 300으로도 나타낼 수 있는데, 이제 단위의 차이입니다. 단위의 차이고, 요거는 이제 요게 뭐냐 그러면 폐단 다 이제 막혀 있는 강관 말뚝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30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 그 n분의 QP가. 그래서 요 아까 그 공식에서 나타낼 때도 여기까지만 이제 30n까지만 봐주는 거죠. 그리고 폐단은 그렇고, 여기서 이제 쭉 그 계단은 요렇게 올라갑니다. 계단이 뭐 이 스테어 계단 아닙니다. <laughs> 뚫려 있다는 거고, 이거 막혀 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계단이다. 계단. 열릴 계자, 계단 강관 말뚝.
아시겠죠? 결국은 이게 이제 QP 값이 어떤 그 D분의 LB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되잖아요. 그래서 폐단 말뚝은 이렇게 이렇게 상승하고 계단 말뚝은 이렇게 이제 상승하게 되는데, 요게 이제 5 이상일 때, 5 이상일 때 이렇고요. 이제 12 있고, 그러면 이제 요게 그 5 미만일 때는 이제 델타 QP가 어떻게 다 나타내기가 좀 힘드네요. 델타 QP가 저거 이제 나오는 것처럼 3 곱하기 D분의 LB N이 30N보다 작다. 이게 이제 D분의 LB가 0에서 5일 때, 여기요. 0에서 5 사이잖아요. 그죠? 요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D분의 LB가 이제 5일 때는 얼마냐? D분의 LB가 5일 때는 이제 요게 그 델타 QP 선단 그 단위 면적당 선단 지지력의 어떤 그 차이를 나타내는 거겠죠. 요게 3 D분의 LB N이 이제 30N보다 작거나 같다. 작지만 같다는 거죠. 여기 그냥 유지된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좀 작아서 이렇게 썼는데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뭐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이거 막 그 시간을 내가 봐서는 우리 저 NJS님께서 시간을 너무 많이 잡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러니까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근데 뭐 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한번 쓱 지나가세요. 이렇게 잘 이해가 안 되면. 그래서 이제 물론 질문을 하셨겠지만, 그래서 막 한 문제에 얽매이면 안 된다. 얽매이면 안 되고 빨리빨리 이렇게 그 처리를 하면서 또 다른 문제를 적용하시고 계속 쓰는 연습 하시고 시간 재면서 또 체크하시고요. 이건 뭐 큰 공식이 뭐 엄청난 공식이 아닙니다. 엄청난 공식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제가 풀이하면서 선단 지지력하고 이제 주면 마찰력 할 때 그 클레이와 샌드에 대한 어떤 층후에 따라서 NC 보정하는 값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지, 이건 뭐 폐색 효과가 있다 없다. 그러니까 사질토는 있고 점성토는 거의 무관하다 없다. 그렇게만 이제 이해하시고 넘어가도 아무 문제가 없고요. 요거는 이제 그 어떤 그 나는 이런 것도 안다라고 이제 써주는 하나의 공식으로 그렇게 해주시면 아주 좋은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예수님 아무튼 화이팅 하시고요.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다 화이팅 하시고요.
열심히 아무튼 모르는 것은 다시 한번 저한테도 물어보시고 저도 이제 잊었던 거 다시 찾아보면서 저도 알게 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두톡 컨설턴트를 이제 오픈했다고 공지사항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저는 company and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서로 모르는 건 알아가고 서로 도움을 주면서 같이 동반 성장하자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동반 성장인데 이게 회사라는 말도 있고 같이 있는다 뭐 이런 뜻도 있고요. 동료라는 뜻도 있습니다. 컴퍼니 아시죠? 그래서 동반 성장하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저기 서로 돕고 <laughs> 이렇게 같이 잘 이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열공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